네, 저는 이 자대에 맞춰서 작은 분을 한번 한 달 정도 키워봤는데요. 키우니까 물을 줄 때 잘 넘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물도 이렇게 빨리 마르고 자주 줘야 되겠고요. 그래서 너무 불편해서 이 애에 맞게끔 제가 분을 갖다가 디자인을 해서 지금 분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안과 바깥에는요, 화분을 갖다가 그 나름대로의 이렇게 문양을 이었어요. 그러고 난 뒤에 하루 정도 말려서 이렇게 스펀지로 깨끗이 정리를 해주고요. 그러고서 이제 초벌 재임을 해서 초벌을 하고요. 그리고 유약을 이렇게 발라서 이제 재벌까지 그렇게 완성을 시킵니다. 네, 분을 완성시켰는데요. 제가 이렇게 볼펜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한 6배 정도 이렇게 크더라고요. 그리고 이 분의 높낮이와 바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공간을 만드는 거는요, 저는 이렇게 분망을 갖다가 크게도 하고 작게도 해서 그 분망으로 높낮이를 맞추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한번 심어 봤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처음부터 큰 화분에다가 난을 심다 보니까요, 작은 화분에 한 달 정도 이렇게 키우니까 정말 그 화분을 볼 때마다 저 마음이 깝깝하고요. 너무 불편하고, 그리고 이렇게 자꾸 넘어지고 이러니까 좀 안타깝기도 하고 이래가지고요. 이해를 위해서 이제 다시 화분을 디자인을 해서 이해에 맞게끔 이렇게 지금 다시 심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다른 화분과 당당하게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자대도 이해에 맞게끔 지금 자대도 이렇게 새로 만들었고요. 네, 이 화분에서 난이 자유롭게 잘 커졌으면 좋겠습니다.